안녕하세요. 김요한 목사입니다. 오늘은 황교진님의 글 이미 주신 것을 확신하다입니다. 매주 월요일에는 전 직원의 자유로운 미팅 시간이 있다. 오늘 사회자는 어렸을 때 기억나는 부모님 이야기를 나누자고 하고 오른쪽 직원부터 돌기 시작했다. 내 차례가 다가올 때 떠오르는 기억을 나누었다. 짧은 시간에 나눈 멘트는 난 어렸을 때 친척 집들을 전전하며 부모님이 계신데도 떨어져 지내 정서적 고아로 크다가 초등학교에 입학한 것, 두려움과 수줍음이 많았고 자존감도 낮은 아이였던 것, 어머니가 한밤중에 광장 시장에 출근하실 때 택시를 잡아드리고 택시 번호를 수첩에 적어두던 청소년기, 어머니는 뭔가 괴로운 일이 많으시면 후리지와와 안개꽃을 사서 부엌의 화병에 꽂아두셨던 것, 그 소녀 감성을 내가 이어받은 게 아닌가 하는 점. 사회자는 참석 직원들 얘기를 다 듣고는 부모님께 사랑한다는 문자를 동시에 드린 뒤 가장 빨리 답문을 받은 이에게 커피 선물을 주기로 했다. 난 문자를 드릴 수 없었다. 근무하면서 온종일 말수도 적었고 식사도 혼자 하다가 퇴근하며 을지로에 있는 L백화점에 들렀다. 내게 가장 인상적인 추억은 대학 3학년 봄 L백화점에서 어머니가 신사복 매장을 두 바퀴나 돌면서 생애 첫 정장을 사주신 일이다. 그때 난 처음으로 엄마와 단둘이 쇼핑이란 걸 하면서 데이트했다. 새벽 장사를 마친 피곤함도 내색하시지 않고 어머니는 내 첫 정장과 드레스 셔츠, 넥타이, 구두 모두 멋지게 어울리는 것으로 골라 사주셨다. 그로부터 1년 뒤 길고 긴 이별 아닌 이별을 해야 했다. 오늘 1996년 그 봄날이 떠올라 그 백화점을 향한 것이다. 21년 전 그날처럼 신사복 매장을 두 바퀴 돌았다. 난 중국인 쇼핑객들 사이에서 20년의 독특한 세월에 붙잡히지 않으려고 고립감을 밀어내며 애쓰다가 어머니가 이미 주신 사랑이 너무 크다는 확신이 들었다. 그저 이렇게 하루하루 감당하며 살면서도 그 사랑은 옅어지지 않으니 말이다. 밥보다 와플, 오늘은 황교진님의 글 이미 주신 것을 확신하다 였습니다. 책 읽어주는 목사 김요한이었습니다.